그대들 어디로 가시나?
미래 출발!
네 안에 뭐가 있는데?
수수께끼를 딱 던지면서 일 부가 끝나고 이 부에는 그 수수께끼가 이렇게 퍼지면서
우리가 궁금했던 비밀들이 쫙 풀리게 되죠.
치열한 신검 쟁탈전들 속에 숨겨진 비밀들이 밝혀지는 가운데
현대로 넘어와서 모두를 구하려고 하는 인간과 도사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.
이 영화는 수많은 주인공이 만들어 영화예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.
준열 오빠와의 호흡은 언제나 좋았고
일 부에서는 단순히 호감이 있고 같은 목표를 향해 막 가는 좀 티격태격한 사이였다면
이 부에서는 좀 외로움을 가지고 있는 두 친구가 성인이 돼서 만났을 때 그 애틋함이 어떤 걸까 서로 도움을 많이 받으면서 촬영했던 걸로 기억나요.
가드는 거친 액션이 있어도 큰 소리를 많이 내진 않는데 썬더는 전투용이 아니기 때문에 호흡 자체도 아예 다르고요.
이제 아예 캐릭터 노선을 이렇게 잡은 거네요.
누가 좀 구해줬으면 좋겠다, 누가 좀 나타났으면 좋겠다 하면 딱 나타나는 게 외계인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. 언니 달리면 오케이야.
<laughs> 걷는 법이 없는 배우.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어떤 활발함, 이하늬 씨가 한층 많이 끌어올리는 게 있어요.
비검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
웬 놈이냐?
무림 고수의 느낌을 가진 인물입니다.
긴 시간 동안 함께 촬영을 했는데 너무 좋은 사람들이어서 더 가족같이 느껴지고
너무 좋은 배우들하고 같이 연기해보는 게 큰 축복같이 느껴졌고
또 이런 현장에 내가 나올 수 있을까? 기분 좋은 떨림 같은 것들이 늘 느꼈었던
그 배우들이 한 영화에 모인 것도 정말 대단한 일이고 정말 멋진 연기들을 해줬어요.
오 좋아 이런 거.
한 외계인에서만 있을 수 있는 케미, 에너지와 연기들이 또 따로 있을 것 같아요.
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모습들과는 좀 다른 모습들이 이 외계인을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수많은 아이디어가 또 필요하고 항상 결과가 기대되고 또 함께하고 싶어지는 감독님이신 것 같아요.
감독님이 아 하면 어 하고 배우분들도 제가 아 하면 어 하고
마지막 엔딩 때 대전투.
그 장면을 아마 몇 주 동안 찍었을 거야.
많은 이들이 힘을 합쳐서 싸우는 그런 순간들이 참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이 짧은 장면을 정말 오랜 시간 공들여서 찍었구나.
한 목표를 향해서 같이 달려가고 있다는 그런 마음 되게 많이 같이 공유했던 것 같아요.
이제 다시 만날 순간이 왔습니다.
많은 스태프들의 땀과 열정,
정말 많은 캐릭터들과 풍성한 볼거리,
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.
인물들이 다 매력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어서
재밌는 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만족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함께 호흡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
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.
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, 기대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